안녕하세요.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매일 돈 공부하는 남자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오늘 해볼 돈 공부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스티븐 코비 박사 책입니다. 네, 이 책 정말 유명한 책이지 않습니까? 거의 뭐 고전의 반열에 이제 들어선 것 같아요. 이 책을 제가 처음 읽은 게 천구백구십육 년도였습니다. 대한민국에 이 책이 처음 나왔을 때 엄청난 베스트, 베스트셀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이었는데 구십오 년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구십육 년도가 아니라. 아무튼 그때쯤에 이 책을 딱 읽었는데 엄청난 감동을 받은 책입니다. 스티븐 코비 박사는 이 책을 쓰는데 천 권 넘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책을 분석해가지고 그걸 다 뽑아내서 썼다고 하고요. 자, 이 책 앞부분 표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전이 된 책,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성공하는 사람 되면은 부자 되는 거와 또 비슷한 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는데요. 자, 일곱 가지 습관은 이제 겨우 스물다섯 살입니다. 음, 스물, 이십오 년, 이십오 주년 특별 에디션이고요. 삼백만 한국 독자의 삶을 변화시킨 성공학 교과서. 한국에서만 삼백만 권이 팔렸나 봅니다. 짐 콜린스 서문, 코비 가족 헌사, 예, 스티븐 코비 마지막 인터뷰도 수록되어 있고, 포브스 선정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 경영 도서 탑 텐이랍니다. 예, 아우, 엄청난 책이네요. 천, 청소년 권장 도서고요. 우리 시대 지성인에게 변치 않는 삶의 좌표를 밝혀줄 리더십 이론의 권위자 스티븐 코비의 일곱 가지 습관. 수많은 사상가들의 영감과 지혜를 모은 책이고, 내면의 변화와 원칙 중심적 삶의 소중함을 밝힌 책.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 줄 일곱 가지 습관. 음. 자, 이 책 한번 오늘 한번 돈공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책에서 어, 중요한 게 이제 일곱 개 습관, 일곱 개지 않습니까? 일곱 개의 습관이 도대체 뭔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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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에 일판 인쇄가 됐네요. 어, 제가 구십오 년도에 저는 이걸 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 책은 잊어먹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백 번 읽, 읽고 싶어가지고 앞부분에 바를 정자를 쓰면서 한 두 번까지 읽었는데 아쉽게 잊어먹었고요. 근데 이 책은 정말 제 인생에 엄청 많은 영향을 준 그런 고전이거든요. 자, 일, 일곱 가지가 먼저 한번 쭉쫙 보겠습니다. 이 목차를 보면 일곱 개가 다 나옵니다. 어, 일단 습관 일. 예. 근데 이게 왜 습관이라고 했을까요? 저는 일곱 가지 원칙 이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습관이란 느낌 좀 안 들거든요. 어쨌든 뭐 그 당시 습관이란 단어가 정말 핫한 단어였나 봅니다. 그래서 습관이란 단어를 썼는데요. 습관 일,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 네, 이런 습관이 나오고요. 어, 습관 이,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네, 습관 이가 끝을 생각하면서 시작하라.
습관 같지 않죠? 좀 느낌이. 네. 자, 어쨌든 습관 삼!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아, 이건 좀 습관 같네요. 그 다음에 습관 사! 승승을 생각하라. 이게 승승을 생각하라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윈윈입니다. 이 책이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윈윈, 윈윈, 서로 윈윈 하자 막 이런 말 쓰기 시작했었던 거예요. 이 책 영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전에는 윈윈이란 말 잘 안 썼거든요. 이 책에서 이제 승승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겁니다. 시너지. 시너지란 말도 원래 우리가 지금 일상적으로 잘 쓰는 단어지만 이 책에서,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시너지, 시너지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습관 오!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 음. 습관 육! 시너지를 내라. 예, 여기 시너지 나오죠. 습관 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습관입니다. 끊임없이 쇄신하라. 네, 끊임없이 쇄신하라. 습관 일곱 개 하나하나 보면은 이 책 다 보는 겁니다. 자, 습관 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습관 일. 자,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 이렇게 돼 있고요. 사회적 거울, 자극과 반응 사이, 주도성에 대한 정의, 적극적이 되어라. 능동적 행동과 비동적 행동. 예. 주도적인 말을 하라. 관심의 원, 영향력의 원, 직접적 통제, 간접적 통제, 어, 기대와 결의, 결과와 실수, 약속의 이행, 주도성 개발을 위한 음, 삼십 일간의 실험, 음, 이런 게 나오는데, 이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 이런, 이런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신의 삶을 주도하는 게 어떤 거냐면, 이 책에서 말하는 거는, 이 책 참 건전한 책이거든요. 이 책이. 네. 이 책 엄청 건전한 책인데, 원칙의 중심을 두고 살면 자신의 삶에 주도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원칙이 중심이 아니라 뭐 직장 상사의 존, 뭐, 어? 인정 뭐 이런 걸 둔다든지, 부모님의 인정, 우리 아버지 인정 뭐 이런 거, 또 와이프한테 인정받고 싶다 이런 거를 두, 둬버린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사람이 그 원칙이 아니라 사람한테 중심을 둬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변덕 이런 거에 내 삶이 주도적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마누라한테 끌려다니고 직장 상사한테 끌려다니고 아버지 말에 다 끌려다니는 거죠. 내 삶이 딱 주도적으로 살려 그러면 내가 세상의 그, 어? 진리, 마치 나침반이 가리키는 쪽이 북쪽이 있듯이 그 바뀌지 않는 등대 같은, 여기 보면 등대 예가 나오는데요. 등대는 움직일 수 없죠. 배는 움직일 수 있는데 북쪽은 항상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같은 삶의 진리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걸 내 원칙으로 딱 삼고 산다 그러면 주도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게 뭐, <laughs> 네, 이게 좀 성경 말씀 같이 <laughs> 그렇긴 한데, 네, 그런 말씀 딱 하세요. 그래서 앞부분에 보면은 어, 패러다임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패러다임이라는 단어도 이 습관 일부 중 이전에 이제 패러다임과 원칙들 이런 챕터가 일 장에 나오는데, 이 패러다임이란 말도 대한민국에 이분이 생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패러다임을 가질 때 그 원칙에다가 패러다임을 딱 가져라. 패러다임은 뭐냐면 세상에 대한 지도입니다. 지도. 우리가 엉터리 지도를 갖고 있으면 부산에 갔는데 서울 지도로 여행을 다니려고 한다든지, 반대로 서울에서 부산 지도 가지고 길을 찾으려고 그러면 찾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정확한 지도, 정확한 패러다임, 정확한 그거는 이제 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칙이라는 거죠. 원칙을 중심에 딱 두면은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일 장에. 음. 그 다음에 이제 끝을 생각하라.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는 무엇을, 무엇을 의미하는가? 모든 것은 두 번 창조된다. 자기 사명서, 새로운 각본을 쓰라. 리더십과 관련, 관리 능력 두 개의 창조. 근데 이게 뭐냐면 끝을 시, 이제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근데 여기 보면 자기 사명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자신의 끝이 뭡니까? 우리가 도달한, 마지막에 도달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사명서를 딱 쓰는 겁니다. 네. 우리가 여기 보면은 요런 것들 실천할 수 있게 다이어리가 나와 있는데, 프랭클린 다이어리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앞부분 저는 산 적도 있습니다. <laughs> 예, 비쌉니다. 굉장히 비쌌습니다. 십 년 전에 샀던 것 같아요. 이 성공하는 사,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이 책을 기반으로 해서 나온 다이어리, 프랭클린 다이어리 같은 거 제가 샀었는데요. 그 제일 처음에 쓰는 게 자기 사명서입니다. 자기 사명서에 딱 이렇게 내용 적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음, 백육십오 페이지. 자기 사명서 같은 건 이제 작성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음, 어, 뭐 모든 것은 두 번 창조된다. 자기 설계와 다른 사람의 설계 이래가지고 그 자기 사명서를 딱 쓰고 그런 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삶의 방향을 갖다가 목표를 딱 정해놓고 끝에 이제 우리 도달해야 될 그 목표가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그림을 딱 그리고 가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일종의 뭐 계획서 같은 거죠. 여기 보시면 이런 거, 이런 거죠. 이 장에 나오는 게 뭐 이렇게 요 보면 주간 목표, 일간 목표, 뭐 제일 뭐 궁극적인 목표 이렇게 쫙 써가지고 그게 이제 탑다운식으로 쫙 내려올 거 아닙니까? 자기 사명서가 제일 그 원칙적인, 제일 그 위에 원칙이 있고, 제일 위에 원칙이 있고, 원칙에 구체화된 자기 사명이 있고, 요거에 맞춘 연간 계획이 있고, <laughs> 월간 계획이 있고, 주간 계획이 있고, 일간 계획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습관입니다. 조금 제가 이 책은 제가 뭐 막 열 번, 스무 번 읽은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 책은 그 정도 읽고 막 약간 거의 종교 수준의 시스템적인 책인데 해야 되는데 약간 틀린 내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뭐 한 두세 번 읽고 또 그것도 오래됐죠, 읽은 지. 그래서 그런 거를 바탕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틀린 점 좀 양해 바라고요.
습관 삼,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습관 삼이 뭐냐면 시간 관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제 아까 원칙 정했죠. 그리고 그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사명서라는 걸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 장에서. 삼 장, 이제 월간, 일간 이제 시간을 관리할 건데, 그럼 너는 일을 어떻게 하느냐? 이 세상에는 중요한 일, 그 다음에 급한 일, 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급한 거 반대가 뭐죠? 안 급한 거. 중요한 거 반대가 뭐죠? 안 중요한 거. 예, 그럼 네 가지 상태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급하고 중요한 일, 예, 이런 것도 있고, 안 급한데 중요한 일도 있고, 급하고 안 중요한 일도 있고, 안 중요하고 안 급한 일도 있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삶을 살 때 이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는 거는 급하고 안 급하고를 따지지 말고 일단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한 일에 먼저 하라는 거죠. 사람들이 급한 일만 하다 보니까 중요한 일, 중요한데 안 급한 일, 그걸 팽개쳐 버리는 거죠. 그기가 진짜 중요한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성공하는 요소입니다. 중요한데 안 급해서 영원히 늦춰주는 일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또 운동 같은 거, 우리가 건강 같은 거 당장 안 챙긴다고 해서 오늘 내일 달라지지 않지 않습니까? 별로 안 급하죠. 근데 운동이나 건강 챙기는 거를 중요하지 않, 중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미루지 않고 챙기면 그 챙긴 사람하고 안 챙긴 사람은 삶이 엄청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삼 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이 챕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 부부터는 이제 인간관계인데요. 윈윈 하라는 거죠. 너 좋고 나 좋고가 되라는 겁니다. 제일 안 좋은 건 너 죽고 나 죽고입니다. <laughs> 너 죽고 나 죽고. 예. 어떤 부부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혼을 해서 재산을 반을 나누기로 했다, 했습니다. 남편이. 그래서 자기 재산을 그냥 헐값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럼 마누라한테 절반 작게 갈 거 아닙니까? 근데 자기도 작게 올 거 아닙니까? 조, 서로 좋은 건 뭡니까? 서로 많이 먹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너 죽고 나 죽고 하지 말고 너 살고 나 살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요렇게 살아라. 예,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습관 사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습관 오, 습관 육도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네. 서로 이제 시너지가 난다는 거는 너하고 나하고 딱딱 일 대 일 이렇게 더하면은 이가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삼이 돼. 뭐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안 되고 삼이 된다니까. 그래서 어, 사람들끼리 이렇게 아까 윈윈도 되고 서로 이렇게 협동하고 잘 지내면 훨씬 그 추가적인 좋은 boost up 효과가 난다는 거죠. 네, 그게 시너지를 내라고. 네, 마지막. 예, 이건 이렇게 오, 육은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 그 다음 시너지를 내라. 이거는 뭐 인간관계 잘하자. 삼, 사, 오는 사, 오, 육은 전부 다 인간관계 잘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서로 윈윈하면서 시너지 내고 좋게 지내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습관 칠. 끊임없이 쇄신하라. 이건 뭐냐면 나한테 만약에 도끼가 있고 나무를 자를 시간이 있으면 어떤 사람은 나무를 계속 자른다는 거죠. 근데 이게 도끼날이 무뎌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효율이 엄청 떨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도끼날을 갖다가 계속 갈면서 딱딱딱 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중에 봐보면은 도끼날을 갈지 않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 마치 자기는 나는 쉬지도 않고 열심히 노력했어 하면서 노력을 엄청 했다고 주장하는데 실제로 나무가 많이 안 잘라져 있죠. 근데 중간중간에 쉬면서 또 나, 이 도끼날을 싹싹싹 갈아가지고 했던 사람은 일하는 시간 중간중간에 막 좀 놀고 도끼날도 갈고 쉰 거 열심히 안 한 것 같지만 오히려 나무가 훨씬 많이 잘라져 있다는 거죠. 끊임없이 쇄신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막 열심히 막 노력하고 일하고 막 뭐 밤새고 야근하고 하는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챕터입니다. 그런 사람들보다 이 지금 우리가 돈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돈 공부. 네. 일만 맨날 막 디립다 하는 사람보다 일은 딱 할 시간에 하고 쉴 때 쉬고 그다음 운동도 하고 저, 충분히 자고 그다음에 독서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자기 쇄신을 하면서 한 사람이 훨씬 성과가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끊임없이 쇄신하라. 음. 오늘 한번 돈 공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스티븐 코비 박사의 이십오 주년 판 한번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